우주 탐사선 보이저 2호의 연구가 시작되기 전에는 천왕성의 자기장에 대한 측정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 1986년 우주 탐사선이 천왕성 궤도에 도착하기 전에는 천왕성의 자기장이 태양풍의 방향을 따르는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. 이 경우 지자기 극은 황도 평면에 있는 지리적 극과 일치해야 합니다. 천왕성 탐사 중에 제공된 자기권에 대한 데이터는 특히 놀라웠습니다. 이 행성은 한 번에 두 개의 주극과 두 개의 보조극으로 구성된 네 개의 자극을 포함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. 다른 행성의 자기장 구조는 일반적으로 비슷하며 선은 한 자극에서 나와 일정 거리에서 행성을 돌고 다른 자극으로 돌아갑니다. 따라서 행성은 일종의 자기 고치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